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 바로 하이 Hearts of Iron four 카이저라이히 스웨덴 제국의 귀환편을 찍고 있는데, 저번에 역설시 터져서 예, 좀 많이 엇나가긴 한 관계로 저도 지금 얼마 어디까지 진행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거의 비슷하네. Tax cut, request tax cut. 어, 오케이. 좀 충분하네요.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한번 일곱 명 배치가 됐고, 아, 맞다. 본격적인 게임을 진행하기 전에 추천, 구독, 좋아요, 아니면 팔로잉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본격적인 게임을 지금 시작할 텐데 다행히도 전에 날아간 게 별로 없어 보이네요. 이것도 있고 그 덕분에 약간 좀 nation unity가 약간 좀 딸리긴 하는데 괜찮을 거예요, 아마도. 러시아 뭐하니? 엠티에스? Military Spirit. 어떻게 저, 전에 프랑스랑 독일 전쟁 터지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이제 할 때? 그렇네요. 오스만 제국이 쿠르드한테 전에 똑같이 전쟁을 선포하고 쿠르드가 동기 일으킨 거. 아스트리드 킨드스트랜드 on the radio. 그러니까 뭐 여성차별 어쩌고저쩌고가 나온 거에서 어, 프랑스가 지금 뭘 찍고 있... 아, syndicalist가 또 이걸 한번 봅시다. 얘네들이 뭘 찍을지. Cooperative revanchist revanchist propaganda? 어, 이집트가 오스만한테 선전포고를 했네요. 이런 경우 또 처음이네. Principe de concentration. 아, concentration 맞네요. Concentration 이라고 해야 되나? 프랑스어로 얘기하면 오스만 Axis War라고 떴는데, 여기는 Axis가 우선은 다른 거로 봐야겠지 아무래도. 이집트? 근데 순식간에 퍼져나가네요. 얘들이, 아, 지금 얘들이 공수부대를 투하했구나 여기다가. 야, 천재인데. 이집트가 만만치 않게 반역을 하고 deregulation, 그러니까 규제 완화를 찍었습니다. Free trade부터 찍도록 하죠.
자유무역. 자유무역 찍고 천구백삼십구 년 일월 일일 때 될 때까지는 이렇게 국력을 최대한 모아놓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Corporatist ethos를 가도록 하죠. 협동적 뭐시기? Ethos를 뭐라고 해야 되지? 윤리.
Min fästman han var modelejon, dandy, charmör.
그래, 윤리라고 하긴 낫겠죠. Expand Rot Clan.
Kan hända för mode jag är svag just därför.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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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타크렌.
Men nu är den tiden länge sen förbi.
아, 아직도 어려워.
Jag såg på hans fotografi.
아, 연구할 수 있는 게
Hans skor är för stora och hans mössa för trång.
아직까지 없네.
Hans byxor för smala och hans rock är för lång.
이번에 연구해 줍시다.
Men det gör detsamma för han är min soldat.
이, 일, 땡. 그렇지. 다음 귤이 바로바로 소-, 계속 연구를 해줄게요.
Någonstans Sverige. Jag har sett på hans kort är oklippt och dan. Han rakar sig ej på flera veckor ibland. Men det gör detsamma för han är min soldat. Någonstans i Sverige.
이제 여기를 제가 그 주둔군 하나씩 덮을 수 있을 때까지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I debatt vi måste stå, vi kvinnor små för våra gossar blå, som ligga här och där i skogar och på skär.
주둔군만 뽑는 게 솔직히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공격할 때 워낙 불리하기 때문에. 이 Officer expand 로타크렌.
Han sa, den är ganska knapp den lönen vi får, så vi kan nog inte ha något bröllop i år.
자꾸 우리가 내려가지고 아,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Men det gör detsamma för han är min soldat.
이쪽 가는 게 훨씬 더 낫긴 한데 요 레반티즘 트리를 살려면은 뭐 괜찮아요.
Någonstans i Sverige.
울란드 question 이런 거, 이런 걸 통해서 울란드를 돌려갈 수도 있겠구만. 사이프러스에서도 봉기가 터진 모양이네요. 그렇지. 근데 아무래도 여기는 오스만군이 훨씬 절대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문제는 여기 페르시아. 어 잠깐, 지금 오스만이랑 누구랑 전쟁하고 있는 거지? <gasps> 얘네 다 전쟁하고 있는 거야? 그냥 온 아랍국이랑 전쟁 중이잖아 얘네. 사우디, 이란, 이집트, 트리폴리, 와. 에티오피아는 그대로 존재하고 있네요. 에티오피아도 나중에 내전 하나 터질 텐데 아마. 음, 생각보다 빨리 진행되네. 폴란드는 여, 여전히 쭈구리 신세고요. 본 게임이든 여기든 다른 별반 달라진 게 없네.
Igår jag vid station, min älskling mötte han på permission.
루마니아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Vi åkte hem i bil.
독일 얘도 곧 있으면 완료가 되겠네.
Han klädde sig
오히려 이쪽은 전혀 안 찍은 모양이네요.
Sen gick vi på dans, ett bord för två i hans spår.
아, 이걸 하나쯤은 타야 될 텐데.
Sa inte mycket, han nickade och så.
Men det gör detsamma för han är min soldat.
일본이 필리핀에 전쟁을 선포했네요. 일본 제국이 필리핀 사회주의 연방공화국이라고 했네요. 사회주의 공화국, 그래.
Någonstans i Sverige.
그냥 사회주의 공화국이야. 왜, 왜, 왜 했지? 필리핀 침공하기 꽤 힘들 텐데 생각보다. Field hospital 야전병원까지 완료를 해줘야 돼요. 굳이 통신 중대는 필요가 없을 거고. 오스만이 생각보다 많이 밀리네요. 확실히 많이 밀리네. 이거 독일이 지원해줘야 될 수도 있겠는데 오스만. Free trade 완료. Abolish state media. 공영 미디어인가요 이거? 그렇겠죠 아마? 아, 이게 올라야 되는데. 이게 이십밖에 안 되니까.
Viljesen skräck under kvällande sky. Jag har bott vid en landsväg i hela mitt liv och sett människor
얘는 아직도 별 진전이 없구나. 이상하다. 지금쯤 나와야 될 텐데.
Minnenas kväll, det är frid
어, 인력 부족하다 슬슬.
bortåt vägen du minns deras namn. De har funnit sin frid oro och
Edit. Edit. 거의 기, 얘가 해인데?
kommit i
그래, 얘, 얘를 해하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artillery라고 붙어있으니까 우선.
vid en
두 마리 정도 추가를 해줍시다.
hela mitt liv och sett människor komma
인력이 좀 많이 달리긴 하지만요. 왜냐면 여기가 끝이거든.
ändrar förbi,
요걸로 빨리 바꿔야지. 이러면 두 배가 되니까 트레이닝 타임이 플러스 십 퍼센트 되는 것쯤은 감안을 할 수 있어요.
När vi trötta
이러면 이제 모든 국토를 하나씩 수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följa kommande släkter väl i våra
브라질 내전이 터졌네요.
Jag har bott
야, 여기 잠깐 두 명, 두 마리, 두 마리. 아, 잠깐, 잠깐. 아, 이거 말고.
hela mitt liv och sett människor komma och gå.
Add unit. 그 다음에 스페스크 페레스, 페레스 바레스 마크텐에 계속 해줄게요. 아르메니아 and 페르시아, 아르메니아 페르시아가 일 대일 그냥 금해졌고, 그리고 남아공도 내전이 터져버렸어요.
얘는 아마 독립하려는 것 같고, 얘네는 그냥 영연방에 남아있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얘는 그 와중에 뭐지? 아 맞아, 포르투갈이랑 독일의 전쟁 중이지. 포르투갈이 역시 일방적으로 발리네요. 컴퓨팅 머신 완료, 기계화. 아, 그 암호화랑 복호화를 연구해 줍시다. 딱히 프랑스는 아직 별 움직임이 없는 것 같고, Develop the Socialist Republic. 아, 이탈리아에 원조를 해주는 것도 있네 얘네. 야, 상호 원조라. 이런 것도 있구만. 암호화 연구를 해줍시다. 곧 있을 전쟁에 대비해서요. 요거 두 개 하고 바로 요거를 바꿀 거예요. 이십 퍼센트 trained. 거의 됐는데 십육 점 팔 퍼센트니까 십칠 점 육 퍼센트 조금만 더. 네, 됐어. 오케이, 모든 곳에 주둔군 배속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뭐 이 정도면 방어를 하긴 충분하겠죠. 아마도요. 차량 화보를 좀 더 늘려줘야 될 텐데. 봐봐, 이거 내구력이 너무 모자라니까. 모자라도 한참 모자라 지금 이거. 여기도 먹어야 되고, 우선 노르웨이부터 집어먹고, 그 다음에 핀란드를 집어먹고, 그 다음에 덴마크를 집어넣고, 여기다 요새 따닥따닥 지어가지고 독일이 이쪽으로 홀슈타인 지방으로 올라오는 것을 방지해줄 계획입니다. 현재로서는 이렇게 맨파워 달리는데 어쩔 수 없지 뭐. 정치력 내놔. 정치력 내놔. 빨리 내놔. 겁나 부족하다 지금. 그 다음에 offensive army 하나 연구해주면 이제 충분할 것 같아. 이거를 하고 Land Doctrine 하나 연결해주는 거나, 요것도 Land Doctrine이지 아마? 아닌가? 아니네.
Kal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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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lle på Spången.
아, 노르웨이를 이길 수 있을까 모르겠다. 빠르게 오슬로를 점령한 다음에 이쪽까지 달려가고 무슨 모든 도시를 따먹으면 가능은 할지도 모르는, 저희가 공수부대가 없기 때문에. 아, 공수부대 뽑기에는 너무 자원이 부족해요, 생산력이. 아, 필리핀 멸망했네? 그새? 세상에. 여기도 죄다 일본이 잡아먹었고요. 네덜란드는 어떻게 하고. 말레이시아는 아직까지 있고, 독일. 아, 독일이 네덜란드 거를 이렇게 잡아먹, 아닌데, 독, 네덜란드 그때 전쟁 일 차 대전 참여 안 했을 텐데, 아마? 뭐지? 포병 연구해줄게요, 이번에는. 몽골이 점점 칸국으로 비상을 하려고 하는데, 무섭게 쓰리. 이번에는 어디랑 전쟁 중이지? National Protection of Protection Alliance라고 써있네요. 야, 티벳이 여기선 겁나 세다. <laughs> 그냥. 그냥 티벳 패왕인데, 이거. 이쪽에선 약간 밀리는데, 여기는 오히려 짓밟고 있으니까. 청나라는 그에 비해서 지금 아무런 기도 못하고 있고요. 이렇게요. Fate of 몽골리아. 몽골리아 운명하는데 제가 보기엔 몽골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은데, 청나라가. 얘네가 이겼으면 이겼지. 어, Decryption 복화가 완료가 됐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아직 천구백삼십팔 년이니까 뭐 딱히 할 수는 없네요. 탱크. 맞아, 탱크 연구해주자. 라구라, 라구라 했지. 경전차라 했지. 스트리, Stridsvagn. 아, Vagn. 그러니까 전투 마차라고 이 불리는 건데. 오케이. 핏 야전병원이 완료됐고요. 그럼 이제 내가 뭘 연구해야 되지? 아, 맞아.
Vilken Kalle?
U 클래스, 유보트가 있네요. 넵튠 클래스도 있고. 이건 연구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 전투기 연구해줍시다. 어쨌든지 제공권을 장악하는 건 중요하니까요.
전략 폭격도 열심히 해줘야 독일을 쓸어버릴 수 있지. 프랑스는 아직까지 별 효과는 없고요. Cooperative 연구하고 있네요. 이쪽으로 가려나 보다. 확실히. 이거 오르 정, 동방정교회? 미친 거 아니야? 다시 한번 프랑스도 한번 플레이해봐야겠는데. 우선 조선이 먼저지만요. 조선을 어떻게 플레이할지가 그게 문제지. 얘를 어떻게 독립시키고 어떻게 그걸 하느냐. 아, 참 문제네. 이것도 그냥 스스로 독립을 시켜야 되나? 그러긴 싫은데. 물론 아, 모르겠네. 암스테르담, 위트레흐트. 어째 넬란드 전부 다 영토가 다 넓어진 게 아닌구나. 안타깝게도 여긴 포루, 폰트 오류로 이렇게 지방령이 깨져서 나와요. 천구백삼십팔 년 한 가지는 더 할 수 있겠습니다. Offensive army 아니면은 요거를 합시다. 요거 먼저. 지금 건설 뭐 있지? 어, 아무것도 없고. 뭐가 나려나? Division attack 이건 안 될 것 같고, division attack 플러스 십 퍼센트를 할지 아니면 division attack 플러스 오 퍼센트를 하는 대신 max speed 올릴지. 아, 고민되네. 이건 division defense 플러스 십 퍼센트, supply consumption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것도 나쁘지 않고, 우선 이것도 나쁘지 않고, 어... 음... 이걸 아냐. 공격적으로 할 건가 진짜? 아니면은 확실히 굳힐 건가? 아무래도 공세적으로 나가야 하는 저희 입장으로, 아! 공세적으로 나가긴 하는데 핀란드나 노르웨이라든지 덴마크 같은 경우에 그거라서 약치국이니까 아무래도 후에 있을 러시아나 독일과의 전쟁에 대비해서 division defense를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이거 했어야 되는데. 아, 나 빠가살인가 봐 진짜. 아, 이거 인력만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네 말이에요. Mass motorization 한 다음에 이제 Blitz! 드디어 전격전을 연구해줍시다. 전격전을 해야 전격 움직임이 좀 더 가능해지니까. 이거 다음에 뭐지? Kampfgruppe. 아, 전투그룹.
괜찮으나? 계속 이래저래 가도. 이걸 갈지 이걸 갈지인데 아무래도 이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걸로 하면은 약, 노약자까지도 막 그걸 하고 그래야 돼가지고 이쪽보다는 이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나중에 여기 다 합수하면 우리도 꽤 체격이 커질 테니까 그래도. 근데 그건 둘째 치고 왜 이렇게 오래 걸리니? 이거 민간 공장 하나 만드는데 tax cut 십 퍼센트. 십일 economy부터 어떻게든 해결해야겠다 이거. 우선 요거 가뭄인데 완전히 정치력은 하, 정치력 가뭄이 너무 심하다 이거. 오케이, 이제 revanchism으로 갈 수 있겠네요. 빠르게 look west로 한 다음에 integrate 노르웨이까지 합시다. Thanks goodness. 아, 드디어. 아, 저희 이제 스웨덴이 가장 일, 일빠따로 그 경제 대공황이 이제 풀리게 됐어요. 일빠따로. 거의 일빠따죠. 영국은 또 이 와중에 내전이 일어났네요. 스코틀랜드 독립. 근데 분리는 됐는데 거의 그냥 독립인데. 아, 일부러 이렇게 둔 거구나. 웨일스. 왜, 잠깐, 웨일스가 아일랜드 손에 들어갔어? 왜, 아, Welsh Union. 아, 아, 다르구나. 그냥 색깔만 똑같은 거네. Interwar artillery. 진보된 공작기계 연구해줍시다. 아, 빨리 revanchism을 연구를 해야 되는데. 어, 사이프러스가 역, 어, 뭐야, 사이프러스 점령 못했어, 결국에는? 야, 사이프러스가 이겼네. 결국 독립 성공한 거야? 야, 대단하다, 진짜. 이 오스만 투르크는 계속 밀리는 모양이네요. 쿠르드한테도 발리고, 이란한테도 발리고, 사우디아라비아한테도 발리고. 하긴 오 개국, 오 개국 연합한테는 뭐 발릴 수밖에 없겠죠, 아무래도. 에, 뭐가 모자란 건데? 아이고. Artillery가 모자라네, 그러고 보니까.
Artillery 조금이라도 생산을 해주게 해주고요. 오케이. 이런 이제 대포도 생, 야포도 생산을 할 수 있겠죠. Expand 로타 크라켄, 아, 크라렌, 레반치 좀 갑시다. 드디어 오, 노르웨이를 빠르게 정복해버릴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걸 얻고 전시경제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삼백까지는 얻어줄게요. 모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지만. 아, 정치력 쓰는 게 너무 많아. 레반치즘에 간 다음에 Look West, Integrate까지. 인도에서 또 전쟁이 일어났네요. 어, Great Statesman is gone. 아이고, 정치인 한 분 돌아가셨네. 근데 아, 진짜 정치인 왜 자꾸 뺏어가는 건지 모르겠어. 아, 돌아버리겠네. 이거 전시경제까지 갈 수 있을지가 문제인데. Factory output은 그냥 그럭저럭 잘 나오고 있지만요. 요걸 할지 아니면은 이걸 할지인데, 쌍대 칼리지 올라간 것보다 이건 낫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요. 훨씬. 빨리 이걸 좀 어떻게든 극복을 해놔야 돼요, 이거를. 아, 클릭이 못하니 원. 아, 정당 지지를 어떻게 올려야 될 텐데 말이에요. 방어 보너스 이십팔 퍼센트. 로마니아가 헝가리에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러면은 적인 로마니아는 아예 그냥 신성 로마, 아, 신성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전체한테 전쟁 일으키는 마찬가지인데? 마찬가지 맞네요. 세벌스키라고 <laughs> 어감이 이상한데. Construction level 쓰리. 레반치 연구한 다음에 빠르게 Look West 연구해주고요. 그 다음에 Integrate 노르웨이까지 달린 다음에 Offensive Army 연구해주고 요거를 갑니다. Foreign Tank Design 간 다음에 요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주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오케이, 드디어 두 번째 우리 카롤리나, 카롤리너 로스 애들이 나왔어요. 여기다 배치를 해줄게요. 애들 이제 기본적인 화력을 연구해줄 거예요. 우선 이 친구한테 배속을 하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어...
이거 좀, 어, 그래. 백 케이로 됐다. 좀 낫네. 아, 인력난 잠깐 동안 해결됐어요. 노르웨이를 정복하지 않으면 이건 영원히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절대요. 프랑스가 어떻게 나올지가 관건인데 아직까지는 전쟁할 생각은 안 하고 있네요. 독일은 독일은 마찬가지고. 음, 얘가 여기, 위로 여기를 안 찍었네. 차라리 이걸 찍는 게 나을 텐데 초반에는. 아, 그래. 이건 확실히 현명했다. The Aftermath of Black Monday. 이거는 빨리.